자, 그러면 프린트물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 한글 맞춤법 및 표준어 규정 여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어문 규정이 궁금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자, 이럴 때 하여간 한글 맞춤법 뭐 이런 것 관련돼서 어떤 게 맞느냐 이런 게 좀 약간 이야기가 오가실 때가 있을 텐데, 예, 그때 이제 목소리 큰 사람이 보통 이길 때가 많죠. 예, 보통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길 때가 많은데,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제가 전화번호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01-771-9909예요. 요 뒤에 9909는 국어연구를 이렇게 좀, 예, 형상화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요 전화로 02-771-9909에 전화를 하시면 여기 국립국어원의 가나다 전화라는 곳에서 전화를 받으면서 거기 국어 관련된 공무원들이 여기 답변을 해줍니다. 정확한 답변을 해주시니까 여기 0277-9909 여기로 전화를 해주시고요. 자, 그런데 여기 이제 공무원들이 하시다 보니까 이게 공무원들 이제 출퇴근 시간 9시서부터 예, 5시, 6시까지, 예, 거기까지 이제 전화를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만약에 8시 59분만 돼도 전화 안 받습니다. 예, 9시보다 전화 받고, 그 다음에 이제 퇴근 시간도 맞춰주셔야지 1분만 늦어도 전화 안 받아요. 예, 안 받으니까 하여간 출퇴근 시간 정확하게 맞춰서 그렇게 전화를 해주셔야 된다는 약간의 좀 불편함은 있습니다만, 예, 그래도 국가에서 하는 이 서비스니까 요거 많이 이용하시면 좋겠네요. 02-771-9909, 이거 무슨 ARS 서비스 뭐 이런 거 아니니까 전화료를 더 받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냥 보통 일반 전화하고, 예, 똑같은 그 가격을 받으니까, 예, 요거, 예, 여기 많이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여간 무제한 통화다, 150분 통화다 이러면은 여러분들 돈 내실 필요, 예, 그냥 여러분들 휴대폰 값에, 예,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홈페이지 보시겠습니다. www.korean.go.kr. 요게 국립국어원 홈페이지예요. 여기에서 온라인 가나다를 이용하시면 컴퓨터가 좀 친숙하시다 하신 분들은 이걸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보는 즉시 아니면 늦어도 하루 안에는 요 글로 답변을 달아주니까 그렇게 글을 통한 그런 증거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www.korea.go.kr에 온라인 가나다를 찾아서 여기에 질문을 올리시고 답변을 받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여러분들이 저기 책을 국어어문 규정에 관련된 책을 좀 하나 권해달라 이런 이야기를 제가 좀 가끔 들어요. 예, 듣는데 대한교과서 주식회사에서 나온 국어어문 규정집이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요게 주식회사라고 말은 했습니다만, 예, 주식 상장 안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게 되게 책이 두꺼움에도 불구하고, 예, 책값이 10,000원 안팎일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책값도 되게 쌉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에서 이 요 회사가 이제 영리를 추구하는 회사가 아니고, 예, 국가기관, 국가에서 이제 거의 유지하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서비스 차원에서 이렇게 책값도 싸게 그렇게 판매하고 있는 책이니까 요 책이 가장 좀 사람들이 많이 보는 책이고, 그 다음에 국어어문 규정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책상에 다 꽂혀 있는 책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저기 국어어문 규정 문제집을 제가 교재로 이제 말씀을 드렸죠. 예, 그런데 그 책이 국어어문 규정집에 있는 그 중요한 내용들을 다 옮겨놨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하여간 요 책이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보는 책을 좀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요 대한교과서 주식회사 나온 국어어문 규정집을 마련하시고요. 예, 그렇지만 제 책, 우리 교재 국어어문 규정 문제집만 가지고 있으셔도 여러분들 요 책에 관련된 내용 다 들어가 있고, 게다가 문제까지 들어가 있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은 다 풀어줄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음과 있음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둘 중에 뭐가 맞을까요? 이거 당연히 앞에 게 맞죠? 앞에 게 맞습니다. 그래서 먹음과 먹음 앞에 게 맞고요. 예, 그 다음에 맞음과 맞음, 요거 맞음이 맞죠? 그렇듯이 앞에 이 음이 맞는데 이게 뒤에 걸로 쓰시는 분도 가끔 있어요. 이게 왜 그러느냐면 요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게 읍니다와 습니다. 요게 1988년도에 이제 한참 이제 규정을 이제 고쳤고, 그 다음에 1989년도에 이제 새로운 이제 한글 맞춤법을 반포를 했습니다. 예, 개정안을 반포를 했어요. 그래서 1989년 이전에는 읍니다로 썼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습니다로 그렇게 1989년도에 요게 좀 가장 크게 고친, 예, 일반 그때 당시 분들에게 가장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예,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할아버지 할머니들 중에는 아직도 읍니다로 쓰시는 분들 꽤 있어요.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전에는 읍니다로 썼기 때문에. 89년이라면 여러분들 한참 전이죠. 그런데 할아버지 할머니들께는 89년이 그렇게 멀지 않은 시절이에요. 그래서 뭐 지금으로부터 거의 한 뭐 저기 한 그 40년 가까이 되는 그런 그 옛 시절이긴 합니다만, 하여간 그때도 그 하여간 그때에 비해서 지금 40년이 가까이 지났습니다만, 요거 지금 저기 바꾸지 않, 그 계속 읍니다로 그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도 꽤 많습니다. 예, 그래서 하여간 어쨌든 요거 때문에 이게 좀 과대 적용돼 가지고 음도 슴이라고 그렇게 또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으니까, 예, 여러분들께서 좀 할아버지 할머니들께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습니다는 습니다고 이렇게 존경어로 사용되는 습니다는 습니다고 이렇게 명사용으로 사용되는 음은 음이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습니다로 이렇게 읍니다로 쓰시는 분도 많은데 습니다로 바뀌어졌고요. 그런데 이걸 또 과대 적용시켜 가지고 슴이라고 또 쓰는 건 아니다. 요건 명사형 음이라고 써야 된다라는 것, 예, 그거 확인차 이렇게 올려놓았습니다. 자, 다음 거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나른과 나는이 있는데요. 자, 요거 보시면 하늘을 나르는 원더우먼. 여러분들 저희 이 노래 잘 모르시죠? 예, 요게 원더우먼이 요즘 이제 영화로 나옵니다만, 예, 예전에는 이제 이 원더우먼이 이제 드라마였습니다. 예, 드라마였는데, 요 드라마 이제 시작할 때 하늘을 나르는 원더우먼 이런 식으로 노래가 나왔었어요. 자, 그런데 이게 나르는이라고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 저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나르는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여러분 요 노래는 아실 거예요. 이게 좀 그 응원가로 많이 불리는 노래인데요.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자. 이 노래 아시죠? 근데 이게 거칠은이라고 그렇게 또 씁니다. 예, 거칠은이 맞을까요? 거친이 맞을까요? 나르는이 맞을까요? 나는이 맞을까요? 자, 요거 보시면 이제 좀 답이 나옵니다. 땅을 가르는 농부 틀리죠? 땅을 가는 농부라고 그러죠? 그래서 뒤에 이렇게 니은이 올 때는 앞에 리을이 떨어져요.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리을 탈락이라고 불리는 그런 규칙인데, 자, 그래서 이게 가는이 맞듯이 역시 나는이 맞고 거친이 맞습니다. 앞에 나르는, 거칠은 이런 식으로 쓰는 것, 가르는 이런 거 쓰는 것, 이렇게 쓰는 것 다 틀린 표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규칙을 보시면 리을 받침을 가진 용언에 니은이나 는이 결합하면 뒤에 니은이나 는이 오면 리을은 줄어든다, 줄어든다, 즉 리을은 탈락한다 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요거 리을 탈락이라는 그런 규칙입니다. 예, 그래서 뒤에 니은이 오면 리을은 탈락한다, 리을을 가진 용언에 리을은 탈락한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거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깨끗이와 깨끗이가 있네요. 자, 이 뒤에 이가 붙느냐 히가 붙느냐 요런 거 좀 많이 헷갈리시죠? 예, 거기에 관련된 규정이에요. 자, 버젓이와 버젓이가 있는데 뭐가 맞을까요? 뜨듯이와 뜨듯이가 있는데 뭐가 맞을까요? 빠듯이와 빠듯이가 있는데 뭐가 맞을까요? 자, 요거 다 앞에 게 맞습니다. 자, 요게 이와 히가 붙는 게 8가지 규칙이 있어요. 예, 이에 이가 붙는 게 5가지 규칙이고 히가 붙는 게 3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우리 저기 뒤에서 이제 배울 텐데, 예, 그런데 요게 지금 저기 이나 히가 이제 붙는다는 그 규칙 중에 가장 좀 대표적인 규칙, 이가 붙는 규칙, 대표적인 규칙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 지금 저 공통성이 있네요. 뭐 뒤에는 이가 붙습니까? 뭐 뒤에는 지금 이가 붙고 있나요? 예, 다 시옷 다음엔 이가 붙고 있군요. 예, 이런 규칙. 예, 그래서 시옷 다음에는 뭐가 온다? 이가 온다 라는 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8가지 규칙 중에 하나예요. 가장 좀 대표적인 규칙인데 시옷 다음엔 이가 온다라는 것, 예, 요것만 아셔도 상당히 좀 많은 문제 해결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시옷 받침 뒤에는 이가 이제 결합을 하고요. 그래서 요것도 깨끗이가 맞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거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제 더욱이와 더욱이가 있네요. 더욱이와 더욱이. 자, 요거 앞에 게 맞나요? 뒤에 게 맞나요? 예, 이거 더욱이가 더욱과 이로 이렇게 분리가 되죠. 더욱을 독립해서 쓸 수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더욱이 뭐 잘한다, 뭐 더욱 잘한다 이런 말 둘 다 가능하죠. 그래서 더욱이라는 게 이렇게 독립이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요 받침을 뒤로 내려 쓰지 않고 받침을 이렇게 뒤로 내려 쓴 요런 표기가 되지 않고 따로따로 적어주는 분철이 되는 것입니다. 따로따로 적어주는 것을 분철이라고 하고 앞에 있는 것을 뒤로 밀어 쓰는 것을 연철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따로따로 적어주는 이런 표기를 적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식으로 적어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일찍이와 일찍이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일찍이 그런 일은 없었다. 일찍 일어났다. 여기 일찍이 독립이 되네요. 그렇죠. 일찍 일어났다. 독립이 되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적어줘야겠습니까? 이렇게 분철이 아니라, 이렇게 연철이 아니라 이렇게 분철로 적어주는 앞에 게 맞겠군요. 요 독립이 되니까 요 따로따로 적어줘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일찍이가 맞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좀 착각하는 게 뭐 일찍이 일어났다 이럴 때는 일찍이를 적어줘야 되고 일찍이 그런 일은 없었다. 그 전부터 그런 일은 없었다. 예전부터 그런 일은 없었다고 얘기할 때는 일찍이라고 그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 뭐 하여간 그 전에 뭐 일찍이 그런 일은 없었다를 얘기하든지 일찍이 일어났다라고 얘기하든지 어떤 순간에고 무조건 일찍이라고 그렇게 앞에 걸로 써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찍이라는 것은 독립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 걸로 써줘야 된다는 것, 예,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거 보시면 이제 오뚜기와 오뚜기가 있네요. 자, 뭐가 맞나요? 요거 오뚝 일어섰다라는 것, 오뚝이 독립이 되죠? 예, 그러니까 앞에 게 맞는 거예요. 예, 독립이 이렇게 되니까 앞에 게 오뚝 맞습니다. 그런데 뒤에 것처럼 오뚜기라고 적어주는 표기 어디서 보신 적 있으시지 않으십니까? 어디서 본 적 있으시죠? 어디서 보셨나요? 바로 오뚜기 3분 요리에서 보셨죠? 예, 그래서 이 오뚜기 3분 요리가 이런 식으로 적어줍니다. 예, 그런데 이 오뚜기 회사가 이게 한글 맞춤법이 89년도에 이렇게 개정이 돼가지고 발표가 되었는데, 요 전에 그러니까 오뚜기 회사는 그 전에 만들어진 회사예요. 오뚜기 3분 요리도 1989년 이전부터 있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오뚜기라고 소급시키지 않고 잘못 표기된 그런 표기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하여간 뭐 지금으로부터 40년 전에 이미 오뚜기로 이렇게 표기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뚜기 3분 요리는 소급을 시키지 않은 옛날 표기라는 것, 예, 그거 이제 기억해 주시고, 요즘 오뚜기라고 쓰면 틀린 겁니다. 그러니까 오뚜기 회사는 소급을 시키지 않은 것이고, 하여간 오뚜기라고 이렇게 적어줘야 맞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갑자기와 갑자기를 보도록 할게요. 갑자기 번개가 쳤다. 이건 되는데 갑작 번개가 쳤다라는 것 독립이 되나요? 안 되나요? 예, 갑작은 독립이 안 되죠. 갑작 번개가 쳤다. 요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요럴 때는 분철을 시키지 않고 연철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독립이 안 될 때는 받침을 뒤로 내려 쓰는 겁니다. 그래서 갑자기가 맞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 종합하자면 이럴 때도 독립할 수 있으면 받침을 내려 쓰지 않는 거예요. 이럴 때도 독립할 수 있으면 받침을 내려 쓰지 않는다. 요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거 보시겠습니다. 이번엔 들르다와 들리다가 있네요. 들르다와 들리다. 요 둘 중에 뭐가 맞을까요? 요거 이게 뭐가 맞다 틀리다의 문제가 아니라 쓰임새가 다릅니다. 용법이 달라요. 예, 뜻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요런 경우 친구 집에 잠시 들렀다와 들렸다. 요게 들르다가 맞다면 앞에 게 맞을 것이고 들리다가 맞다면 저기 뒤에 게 들렸다가 맞을 거예요. 들르다가 맞다면 들렀다가 맞을 것이고 들리다가 맞다면 들렸다가 맞을 겁니다. 예, 둘 중에 뭐가 맞습니까? 친구 집에 잠시 방문했다라는 뜻으로는 들르다가 맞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들렀다라고 그렇게 써줘야 됩니다. 들리는 거는 뭐 내가 저 힘센 사람한테 번쩍 들리거나 아니면 소리가 들리거나 요렇게 할 때는 들리다라고 써줘야겠습니다만 방문하다의 뜻으로 사용될 땐 들르다가 맞고요. 들렀다라고 써줘야 맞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이제 금세와 금세 요거 이제 표기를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뜻밖의 여러분들 앞에 건 줄 아셨죠? 금 사이에 줄임말이니까 앞에 걸로 아셨을 텐데 금세 이걸 금세했다, 막 빨리 했다, 금방 했다라는 말, 그런 뜻으로 사용될 때 뜻밖의 금 사이가 아니라 금서이가 맞습니다. 예, 이거 좀 뜻밖이죠? 예, 그래서 근데 왜 그러느냐? 예, 이유를 보시면 금서이는 금사이가 줄어든 말이 아니라 금시애가 줄어든 말이기 때문에 금서이가 맞는 거예요. 금사이로 표기하는 것이 아니라 금서이로 표기해야 되는 이유는 금사이가 줄어든 말이 아니라 금시애가 줄어든 말이기 때문에 뒤에 게 맞다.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예, 가져라, 가져라 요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기 이렇게 쓰는 게 맞나요? 이렇게 앞에 것처럼 쓰는 게 맞나요? 뒤에 것처럼 쓰는 게 맞나요? 자, 요게 무슨 관계냐면 이게 준말 본말과의 관계예요. 예, 그래서 가지다와 같다라는 가지다, 같다 이게 본말이고요. 그 다음에 같다 요게 줄어들죠? 준말. 예, 요런 관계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발을 조심스럽게 디디다, 딛다 요것도 같은 관계고요. 그 다음에 철수는 운전에 서투르다, 서툴다 요것도 같은 관계입니다. 그 다음에 나는 이모댁에 머무르다, 머물다 이것도 본말 준말과의 관계인데요.
자, 이게 본말과 준말과의 관계일 때 요 뒤에 붙는 어미의 경우, 이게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의 경우입니다. 어라, 이게 어라가 붙는데 어, 이응은 소리가 없죠. 그래서 이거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예요. 이렇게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하고 결합하는 것은 무엇뿐이다? 본말뿐이다. 요게 여기에 관련된 규정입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가지다, 갖다와 같이 본말, 준말 관계에 있을 때 뒤에 결합하는 어미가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일 경우에는, 자음으로 시작하는 어미는 둘 다 결합해요. 둘 다 결합하는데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의 경우에는 뭐하고만 결합한다? 본말하고만 결합한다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가져라가 맞고요. 요거 디디다, 딛다, 디디다가 맞습니다. 이거 어시 결합한 거죠. 어시라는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가 결합한 거예요. 이럴 때는 그렇게 그 앞에 게 맞고요. 그러니까 저기 본말하고 결합하는 게 맞고요. 이것도 서투르다와 결합하는 게 맞습니다. 이것도 어시 결합한 거죠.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가 결합할 때는 본말하고만 결합한다. 그 다음에 이것도 머무르다가 맞습니다. 예, 머물렀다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어시 결합할 수 있는 것은 머무르다 뿐이다. 머물다, 서툴다, 딛다, 같다 이렇게 준말하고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는 결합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이것도 가져라가 맞고요. 어라, 예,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 엇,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 이것과 결합할 수 있는 것은 본말뿐이다. 자, 가지다, 갖다와 같이 준말 관계, 즉 본말, 준말 관계가 있는 단어에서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와 결합할 수 있는 것은 본말뿐이다. 가지다, 이것뿐이다. 예, 디디다, 서투르다, 머물다, 요것, 이것과 같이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가 결합한다. 자음으로 시작하는 어미, 뭐 저기 뭐 지라든지 뭐 고라든지 뭐 다라든지 이런 것들하고 결합하는 것은 본말, 준말 둘 다 결합할 수 있어요. 그런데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하고 결합할 수 있는 것은 본말뿐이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몇 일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둘 중에 뭐가 맞나요? 요거. 예. 자, 이거 여러분들이 예, 며칠이 맞고요. 오늘이 몇 월 며칠이니 몇 년 몇 월 며칠이니 이렇게 할 때는 이게 다 몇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몇 일이라고 쓰는 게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세요. 예, 그런데 단 한순간도 몇 일로 쓰는 경우 없습니다. 무조건 며칠로 쓰셔야 돼요. 왜냐하면 발음이 며칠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요 앞에 있는 몇 월을 몇 월로 발음하는 경우 없죠. 그래서 이거는 몇 월로 발음하는데 이거는 몇 일로 발음하는 경우가 없고 무조건 며칠로 발음하기 때문에 쓰는 것도 무조건 며칠로 써줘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이 몇 년 몇 월 며칠이니 이렇게 쓰더라도 앞에 몇 년 몇 월은 다 몇 자로 써주시고 며칠은 며칠이라고 그렇게 써주셔야 된다는 것, 예, 단 한순간도 몇 일로 쓰는 경우 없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돌과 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예, 앞에 있는 돌이 맞고요. 자, 이거 보시면 첫 돌을 맞은 아이 이렇게 얘기할 때 예, 첫 돌, 그 한 바퀴 돈 거죠. 그래서 한 살 됐을 때 첫 돌을 맞은 아이 이렇게 리을로 써주셔야지 뒤에 걸로 써주시면 첫 돌슬 맞은 아이가 돼버려요. 예, 발음을 첫 돌슬 맞은 아이 이렇게 발음하는 경우 없죠. 왜냐하면 시옷이 뒤로 넘어가서 슬이 저기 뒤에 있는 그 첫 발음으로 되기 때문에 발음되기 때문에 첫 돌슬 맞은 아이 그렇게 발음하는 경우 없고 첫 돌을 맞은 아이 이런 식으로 발음하기 때문에 돌이라고 써줘야 됩니다. 우리 저 시골 사진관 보면은 돌 사진 얘기할 때 역시 이렇게 리을 시옷으로 이렇게 적는 경우 있어요. 예, 그런데 예, 그거 이미 1989년에 폐기된 예, 그런 표기입니다. 리을로 써주셔야 맞습니다. 자, 다음 걸로 보시겠습니다. 다음 거 보시겠습니다. 바람과 바램이 있어요. 자, 이거 예, 뭐가 맞을까요? 이거 윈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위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좀 바람 소리가 살짝 나긴 했습니다만 윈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위시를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내 바람은 네가 건강하게 지내는 거야. 이런 식으로 바람이라고 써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기본형이 바라다잖아요. 바라다기 때문에 바래다가 아니기 때문에 바람이라고 써주셔야 맞는 겁니다. 내 바람은 네가 건강하게 지내는 거야. 자, 그런데 요 바람은 바람이라고 이렇게 쓴다 하더라도 약간 좀 이게 복잡한, 예, 그 좀 약간 여러분들 그 평소에 잘 보지 못한 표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요. 어머니는 아들이 성공하기를 바랐다 가 맞는 거지 바랬다. 다 발음은 바랬다. 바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렇지만 쓰는 건 어떻게 써야 된다? 바랐다. 나는 네가 성공하기를 바라. 이런 식으로 써주셔야 맞는 거예요. 바라라고 써주셔야 맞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실제로 뭐 난 네가 성공하기를 바라 그러면 상대방이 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그러니까 뭐 평소 발음할 때는 바래 이런 식으로 발음한다 하더라도 쓰는 것만큼 어떻게 써줘야 된다? 우리 철자법 지금 배우고 있는 겁니다. 바람, 바랐다, 바라 이런 식으로 써주셔야 맞다. 쓰는 거는 그렇게 써주셔야 맞다라는 것, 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에 이번에 베터와 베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문제냐면 여러분 이제 모음조화라는 거 혹시 아세요? 양성 모음은 양성 모음끼리 어울리고 음성 모음은 음성 모음끼리 어울린다라는 모음조화라는 규칙이 있습니다. 모음조화라는 그런 규칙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모음조화가 퐁당퐁당, 풍덩풍덩 이렇게 보통 여러분들은 그걸 많이 생각하시죠? 의성의태어. 예, 그럴 때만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그때도 사용이 됩니다만, 이럴 때 많이 사용이 돼요.
막, 막아입니까? 막어입니까? 막아죠. 그 다음에 먹아입니까? 먹어입니까? 먹어죠. 이런 식으로 앞에 있는 저기 용언과 뒤에 있는 어미가 결합을 할 때 앞에 있는 용언이 양성 모음이면은 뒤에 있는 그 어미도 양성 모음이 결합을 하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용언이 음성 모음이면 어간이 음성 모음이면 예, 뒤에 있는 게 음성 모음이 결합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아, 먹어, 잡아, 잡어, 접어, 잡아, 접어 이런 식으로 그렇게 써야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음 조화라는 게 바로 이제 그거 할 때도 활용할 때도 그렇게 사용이 되는 건데요. <clears throat> 자, 이게 뱉어 할 때 이 애가 이게 보면은 양성 모음 같이 생겼단 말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이게 베타가 결합이 돼야 될 것 같은데 베터가 결합을 해요. 베터가 앞에 게 맞죠? 예, 그래서 침을 뱉어라 이런 식으로 예, 요 애는 양성 모음입니까? 음성 모음입니까? 요 애는 생긴 건 양성 모음 같이 생겼지만 양성 모음은 아와 오가 양성 모음이죠. 그래서 요게 아에 이가 결합한 것 같이 보여서 그래서 양성 모음 같이 생겼습니다만 실제로 뭐라는 겁니까? 음성 모음이라는 거예요. 요 애는 음성 모음이다. 그래서 침을 뱉어라가 아니라 침을 뱉어라가 결합한다는 것. 자, 이불을 개다. 이것도 애가 결합했어요. 그래서 애가 있기 때문에 양성 모음 아라가 결합을 해야 될 것 같지만 요 실제 애는 보면 음성 모음이다. 그래서 개어라 라는 식으로 그렇게 어가 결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양성모음, 음성모음 이렇게 모음 조화의 경우에는 의성, 의태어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활용에 관련된 그런 것도 해당하는 문제고요. 자, 그런데 요게 또 이제 양성모음, 음성모음이 여러분들 보면 딱 숫자가 양성모음 반, 음성모음 반 이렇게 해서 딱딱 저 숫자가 거의 비등비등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양성모음이 숫자가 훨씬 더 적습니다. 양성모음은 아, 오 요것만 양성모음이고요. 나머지는 다 음성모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 오 계열, 그래서 야나 요나 이런 것도 포함이 되는데 하여간 양성모음은 대단히 숫자가 적고 음성모음이 훨씬 더 숫자가 많다. 지금으로부터 600년 전에 한글 처음으로 만들어졌을 때 그때 이제 기록들을 살펴보면 그때는 양성모음과 음성모음이 동료를 이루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한글 만들어진 뒤 지금 600년이 지난 지금으로서는 양성모음은 완전히 쪼그라들었고 음성모음이 훨씬 더 많아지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오만 양성모음이다. 아, 오 계열만 양성모음이다. 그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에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음성모음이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침을 뱉어라 뒤에 어가 결합한다. 이불을 개어라 어가 결합한다. 아가 결합하지 않고 어가 결합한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거 넘어갈게요.
자, 이번엔 이제 빌리다와 빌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렌트를 하거나 borrow를 하거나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빌려주건, 빌려오건 하는 이제 그런 문제인데, 자, 요게 그 빌다로 좀 잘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경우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요 두 개를 좀 많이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뭐가 맞습니까? 예, 요거 이 자리를 빌려가 맞아요. 빌리다가 맞다면 빌려가 맞는 거고 빌다가 맞다면 빌어가 맞을 텐데, 여기 이거는 이제 그걸 하는 거네요. 저 borrow를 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 남에게 이렇게 그 빌려 쓰는 것, 빌려 오는 것 이런 걸 얘기하는 것인데, 이 하여간 뭐 빌려 주건 빌려 오건 간에 다 빌리다를 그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렌트를 하건 borrow를 하건 다 빌리다를 사용해서 빌려가 맞습니다. 이 자리를 내가 빌리는 거죠. 예, 그 이 자리를 빌려 오는 것이기 때문에 빌려가 맞고, 빌다 같은 경우에는 두 손 모으고 싹싹 비는 거 있죠. 잘못했다고 비는 것. 요럴 때는 빌다를 사용해요. 그렇지만 이렇게 빌려주고 빌려오고 이런 것에는 빌다를 쓰지 못하고 빌리다를 사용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에 게 맞아요. 자, 그다음에 삼가다와 삼가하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게 저기 무슨 뜻인가요? 이거는 저기 그 삼가다 그니까 저 이거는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예, 그 좀 이렇게 꺼려한다, 멀리한다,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뜻인데, 이게 삼가다, 삼가하다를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삼가다만 써야 됩니다. 삼가하다는 틀린 표기예요. 자, 그래서 요거 보시면 이곳에서는 흡연을 삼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맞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데 그 삼가하다가 틀린 표기이기 때문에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다른 것도 말씀을 드리면 뭐 예를 들어서 이곳에서는 흡연을 삼가고 라고 써야 되지 삼가하고라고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삼가다가 맞고 삼가하다가 틀리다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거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셋째와 셋째가 있네요. 요 둘 중에 뭐가 맞나요? 자, 요거 셋째가 맞고요. 자, 요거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 받침 붙인다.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이런 식으로 다 받침 붙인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요 둘째 같은 경우는 약간의 예외가 있어요. 요게 한 자리에서는 둘째로 사용합니다만 두 자리에서는 그러니까 그 10단위, 뭐 20단위 뭐 이렇게, 예, 이렇게 두 자리 이상에서는 둘째라고 씁니다. 그래서 12째, 22째, 32째 이런 식으로 그렇게 둘째라고 써요. 예, 그런데 하여간 뭐 한 단위일 때는 다 첫째, 둘째, 셋째, 넷째라고 쓰고 둘째만 다른 것들은 다 뭐 그 열 그러니까 열 첫째라고 한 거죠. 11째 이렇게. 요 첫째는 이제 뭐 한 단위에만 사용되는 거고, 그렇지만 이제 13째, 14째 이런 식으로 이거는 뭐 두 자리일 때도 다 이렇게 시옷을 붙입니다. 그렇지만 둘째만 이렇게 그 저기 10단위 이상일 때는 둘째라고 사용을 해서 이것 때문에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것도 막 셋째, 넷째라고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예, 그렇게 좀 헷갈릴 일이 많은데 예, 그렇지 않고요. 하여간 뭐 다 붙이는 겁니다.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예, 한 단위에선 다 붙이고 열 단위에서는 둘째는 둘째라고만 그렇게 둘째, 32째, 뭐 42째 이런 식으로 22째 이런 식으로 그렇게 그 10단위 이상에서는 둘째만 둘째라고 그렇게 사용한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쨌든 셋째라고 예, 저는 이제 이 집의 셋째입니다 라는 식으로 예, 그 시옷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쌍둥이와 쌍둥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이제 모음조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모음조화에 따르면 이게 저기 쌍이 요게 아가 양성모음이기 때문에 쌍둥이 이런 식으로 오가 양성모음인 오가 결합해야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실제로 맞는 건 뭡니까? 예, 쌍둥이에요. 이게 왜 그러느냐 하면 쌍동 플러스 이가 결합한 것이 아니고요. 이거는 쌍에 둥이가 결합한 겁니다. 둥이라는 접미사가 결합한 거예요. 그래서 뭔가 귀여운 대상에 붙이는 둥이라는 접미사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게 모음조화를 어기고 쌍둥이가, 왜냐하면 이게 저기 그 둥이가 원래 하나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쌍둥이라고 그렇게 써야 맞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래 보시면 예, 이게 귀염둥이, 막둥이, 검둥이 이런 식으로 요 둥이가 결합하는 게 맞아요. 뒤에 있는 이제 검둥이 같은 경우는 흑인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검은 강아지, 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저기 차별적인 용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둥이, 물론 이제 사람한테 가리키면 차별적인 용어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검은 강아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 검은 이제 동물들. 자, 그래서 어쨌든 요거 저기 이렇게 귀여운 대상에 붙이는 그런 둥이를, 예, 요 저기 둥이기 때문에 귀여운 대상에 붙이는 것은 접미사는 둥이기 때문에 쌍둥이라고 이렇게 써줘야 맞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저기 뭔가 이렇게 그 저 쌍둥이 같은 경우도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도 쌍둥이가 있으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분들은 뭐 귀여운 대상이 아니시죠. 예, 그런데 요거 저기 저는 이제 아이가 지금 이제 예, 초등학교 이제 1학년 들어갔어요. 예, 초등학교 그 아이인데, 예, 그런데 그 요 아이가 뭐 지금도 이제 참 애가 귀여운데 요게 애가 둘이 있으면 얼마나 귀여울까 싶어요. 그래서 쌍둥이에 그 둥이를 이렇게 붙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하여간 그 보통 이제 아이나 귀여운 대상에 붙이는 요 저기 접미사가 둥이다. 그래서 쌍둥이라고 쓴다라는 것.